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이번 영상은 낭랑 공략이고요. 스킬트리, 네, 그리고 계열, 어, 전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사냥해야 되는지 등 많은 설명이 있을 예정이 콤보까지 다 설명해 드릴 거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요 지역이 어디냐면, 네, 하둠 가즈 도적단 비밀 거점이에요. 그러니까 만 칠천오백 사냥터고 현재 전투력 이만 천사백십팔. 그리고 이 중에 제일 꿀자리가 물가자리라고 하는데 여기 사냥하는 거 보시면서 사냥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사냥을 시작해 볼게요. 자, one shot one kill라는 사냥터 기준으로 스킬 트리를 짰어요, 지금은. 네, 확실히 좀 임팩트가 파랗다 보니까 잘 안 보이긴 하는데 굉장히 많은 지금, 네, 킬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스킬 트리 먼저 공유할게요. 사냥 스킬 트리 첫 번째 스킬 섬광, 두 번째 병력장, 세 번째 지뢰밟기, 네 번째 공간벼락입니다. 자, 두 번째 칸 넘어가서요. 다섯 번째 할퀴기, 여섯 번째 땅의 벼락, 일곱 번째 사자후, 이렇게 해서 힐 빼고 일곱 개를 넣었습니다. 자, 우선 스킬 트리 여러 의문점이 있으실 텐데요. 우선은 분단키를 좀 재어봤는데, 우선 여기에 들어간 스킬이 밀려오는 파도가 원래 들어가야 돼요. 이 밀려오는 파도가 왜 들어가야 되냐면 기본적으로 피흡이 있습니다. 이 체력 회복 스킬이 밀려오는 파도에 있는데 이 밀려오는 파도가 들어가게 되면 사실 분단킬이 얼마 안 나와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one shot one kill이 나오, 나오고 물약으로 충분히 커버가 되는 사냥터 같은 경우에는 밀려오는 파도를 빼고 이렇게 쓰시는 게 맞습니다. 근데 만약에 나보다 좀 높은 사냥터를 해야 된다. 나보다 좀 높은 사냥터를 해서 사냥을 좀 약간 물약도 많이 먹어야 되고 피흡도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여덟 개. 힐을 안 넣죠, 특이하게. 자, 그래서 여기서 특정 스킬들을 빼고 한번 어, 여러 분단키를 재봤는데 이 중에 하나라도 빼면은 이 중에 하나라도 빼면 네, 평타를 치기 때문에 분단킬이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일곱 개 사용하시고 내가 어, 좀 센 몹이라든지 꼭 피흡이 필요하다고 하시면 밀려오는 파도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사냥 트리는 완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분단킬이 얼마 나오냐? 분당 삼백구 킬 나옵니다. 나이트 비교 한번 본인이 뭐 샤이나 다른 클래스 한번 비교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 자리에서 하둠 가즈 도적단 비밀 거점이 꿀자리, 요 물가 자리에서 삼백구 킬 분당 나오고요. 오 분 동안 해봤는데 다른 스킬 트리와 비교해봤는데 이렇게 쓰시면 삼백구 킬 정도 나옵니다. 성수가 소모된 속도를 보여드릴게요. 마우스 포인트 잘 봐주세요.
이게 보통 네, 그 나이트메어나 초승달 지역이 아니면 성수가 잘 안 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네, 성수 다는 속도가 보이시나요? 일반적으로 초보분들 같은 경우는 성수 너무 쓰기 힘들다, 그리고 특정 투력 좀 올라가셔도 성수가 이 정도로 빨리 달지 않을 텐데, 이 나이트메어도 아니고 일반 필드입니다. 일반 하둠 지역입니다. 하둠 가아즈 도역단 비밀거점 꿀자리 삼백구 킬 나오는 자리. 지금 깎이는 게 눈에 보이시죠? 그쵸? 성수가 이 정도로 사냥이 좋고 빠르다 라는 거 이번 패치로 굉장히 좋아졌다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제 전투에 대한 부분 설명해 드릴 텐데, 우선 전투에 대한 부분은 우리 또 계정을 빌려주신 포요 형님께서 좀 자유결투장을 좀 도와주실 거니까 자유결투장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유결투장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자, 우선은 투력을 좀 맞추기 위해서 장비를 빼고 두루둔 장비를 좀 빼야 돼요. 부캐가 투력이 낮기 때문에 아까 전에 맞췄던 그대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투력은 낮은데, 자, 일단은 공격 속도는 풀입니다. 이동 속도는 좀 느리지만 공격 속도는 풀이기 때문에 콤보를 보여드리기에는 지장이 없다는 점 먼저 알려드리고요. 자, 우선 콤보를 알려드릴게요. 자, 스킬 트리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술. 자, 피브이피 스킬 트리입니다. 첫 번째 신수걸음. 자, 신수걸음이 경직이 없기 때문에 요건 이동기로만 사용을 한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 이번에 지려밟기가 슈퍼아머가 생겼죠? 그렇게 되면서 경직. 그래서 뭐 신수걸음 이후에 지려밟기로 경직을 걸던지, 전멸 이후에 지려밟기로 경직을 걸던지 하는 콤보들이 많이 이용되고요. 경직 이후에 뭐가 들어와야 됩니까? 스턴이 들어와야 되겠죠. 기절. 네, 원래 경직이랑 기절 콤보이기 때문에 순서로 신수걸음, 지려밟기, 병력장, 그리고 공간벼락. 이 공간벼락 같은 경우는 이번 패치로 인해서 계속 쓰고 있는 모션을 쓰고 있는 모션이 아니라 쓰고 있는 모션이 아니라 그냥 쓰고 난 뒤에 다른 스킬도 바로 쓸 수가 있죠. 뭐 예를 들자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써놓고 다른 스킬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여기 장판에서 깔리, 깔리는 스킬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걸 활용을 해서 잘 싸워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고, 다섯 번째 스킬은 밀려오는 파도입니다. 이번에 전방가드가 됐죠. 전방가드 슈, super armor on off 기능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on을 하면 전방가드가 되는 거고, off를 하면 슈퍼 아머가 되는 겁니다. 뭐 내가 상대하는 캐릭 란이라든지 팽이류들 같으면 이렇게 슈퍼 아머를 사용하시고, 만약에 팽이류들이 없어서 무조건 전방만 막아야 되고 뭐 떼쟁을 하실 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전방을 사용하시는 거는 본인이 마음대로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다시 한번 병력장, 이 콤보를 사용하기 위해서 일부러 쉽게 넣었어요.
일부러 쉽게 넣었다고 보시면 되고, 여긴 사자후. 네, 팽이, 보통 뭐, 네, 세탁기라고 하죠. 사자후 스킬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마지막은 신수의 가호를 넣을지 흑랑 탑승을 넣을지는 본인의 선택입니다. 고투력이라서 흑랑 탑승을 해서 그냥, 네, 흑랑을 탑승해서 뭐 그 패왕 모드를 하겠다 하시는 분들 흑랑 탑승 넣으시면 되고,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여덟 개로 완성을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콤보를 보여드릴게요. 자, 기술적으로 콤보를 보여, 보여드릴, 보여드릴 텐데, 아, 자, 공간벼락 같은 경우도 원래는 전방가드에서 슈퍼아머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공간벼락은 슈퍼아머 스킬이다 보시면 됩니다. 네. 자, 일단 콤보를 알려드릴 겁니다. 콤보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 일반적으로 네, 지려밟기 이후에 병력장 이 타, 그 다음에 공간벼락을 써둔 다음에 밀려오는 파도로 넘어뜨리고 병력장 이 타 이후에 밀려오는 파도. 자, 일단은 말씀한 대로, 말한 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뭐 전멸로 들어가든지 신수걸음으로 들어가든지는 자유입니다. 자유인데 뭐 본인이 자유롭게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 전 신수걸음 들어가 볼까요? 자, 신수걸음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자, 즈밥, 병력장 이 타 돌리고 넘어뜨리고 병력장 이 타, 이렇게 밀파까지. 요게 기본 콤보라 보시면 돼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신수걸음 들어가도 되고, 뭐 신수걸음 이후에 뭐 전멸, 전멸, 즈밥하고 병력장 이 타, 공간벼락, 그 다음에 밀파 넘어뜨리고 병력장 이 타, 밀파. 요렇게가 일단 기본적으로 우겨 넣을 수 있는 일 번 콤보입니다. 자, 다, 다음 콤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죽였다가 다시 살리면서. 요거는 기본적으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고투력한테 분노 끼고 뭐 딜을 우겨 넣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콤보는 어떻게 넣을 거냐면, 자, 들어가는 건 똑같아요. 자, 즈밥으로 들어가서, 지려밟기가 즈밥, 즈밥 들어가서 이 타를 때리고, 여기 공간벼락 쓴 건 요까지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이제 밀파로 넘어뜨린 다음에 사자후를 쓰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이게 일반적으로 쓰는 콤보죠. 그러니까 아까는 밀려오는 파도로 넘어뜨리고 병력장 이 타 이후에 밀려오는 파도를 썼지만은 지금 밀려오는 파도를 쓴 다음에 사자후를 쓸 겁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처음엔 똑같죠? 들어가서 뭐 전멸 써서 즈밥 이 타 쓰고 넘어뜨리고 사자후, 이런 식으로 기본 콤보죠. 딜은 아깝게 조금 더 나와요. 자, 딜은 아까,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들어가서 즈밥 스타, 걸고 스턴, 사자후 넘어뜨리고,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기본 콤보를 보면 되겠죠. 방금은 좀 콤보가 미스가 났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피 뺀 다음에. 자, 근데 왜 이렇게 두 개를 나눠서 할까라는 게 조금 의아하실 텐데, 일반적으로 뭐 여기서는 콤보가 똑같기 때문에 기본, 기본만 기억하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들어가서 이게 다시 한번 즈밥을 걸어야 되겠죠. 지려밟기 경직입니다. 경직, 스턴 이 타, 해놓고 넘어뜨린 다음에 사자후. 자, 이게 두 번째 콤보. 다시 일 번 콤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들어가서 즈밥, 이타, 병력 이거 하고 다시 한번 밀파 넘어뜨린 다음에 이타, 다시 한번 밀파. 요게 두 개 콤보입니다. 딜은 첫 번째 콤보가 조금 더 잘 나옵니다. 자, 근데 왜 이렇게 두 개로 나누냐? 그 첫 번째 거만 넣으면 되지 않느냐? 첫 번째 콤보는 이제 신수걸음 들어가서 즈밥 가서 병력장 이 타 이후에 공간벼락 이후에 밀려오는 파도로 넘어뜨리고 병력장 이후에 또 밀려오는 파도로 하는 거예요. 왜냐? 이번 패치 이후에 병력장 이후에 밀려오는 파도가 바로 연계가 되로 패치가 됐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사자후를 쓰다가 밀려오는 파도를 쓰면은 이렇게 쓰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쓰는데 병력장 이후에 쓰면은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 바로 써요. 이렇게 연계로 바로 쓰기 때문에 콤보를 썼는데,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첫 번째 콤보는 밀려오는 파도를 두 번 씁니다. 그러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죠? 바로 그 콤보 안에 전방가드가 두 번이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콤보 안에 전방가드가 두 번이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콤보로 딜은 우겨 넣었으나 다음에 내가 막아야 되는 타이밍 때 스킬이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두 번째 콤보는 자, 즈밥 이후에 병력장 이후에 네, 이렇게 공간벼락 쓰고 밀파로 넘어뜨리고 사자후로 돌리면은 내가 수비할 수 있는 밀려오는 파도가 남아있죠. 그리고 조금 있으면 두 번 차고, 요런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첫 번째 콤보는 극딜을 하기 위해서 쓰는 거고, 두 번째 콤보는 내가 후방에 남겨놓기 위해서 쓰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사용하지 않는 기술을 좀 보여드릴 텐데, 바로 여기 흑랑 탑승인데요. 네, 흑랑 탑승인데, 이 흑랑 탑승 같은 경우 사실은 어, 일반적으로 초보, 그 저투력들이 타기엔 애매하죠. 근데 이제 고투력들이 이런 식으로 따라다니면서 뭐 본인이 자동을 켜서 뭐 죽인다던가 이렇게 사용하는데, 제일 중요한 건 아마 포인트가 이걸 거예요. 전멸하는 거리. 거리가 엄청 빨라서 보시면은 엄청난 기동성을 자랑합니다. 엄청난 기동, 거의 홍련도 잡는 기동성을 자랑하기 때문에 아마 초고투들만의 약간 조금 전유물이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요. 그리고 이게 보니까 어떤 게 좋냐면은, 제가 웬만한 캐릭보다, 일단 이건 슈퍼아머로 바꿔놓겠습니다. 웬만한 캐릭보다 자동 싸움이 좋은 것 같아요. 근접 중에는. 그냥 고투력들 분들 이야기입니다. 저 솔직히 어, 이런 근접 캐릭이 자동 사냥이 좋, 자동 싸움이 좋다는 거는 좀 투력이 되는 사람들 기준인데, 이렇게 한번 우리 아까, 아까 전에 제가 스킬트리 연구하면서 이 캐릭과 굉장히 많은 전투를 했어요. 했는데 손컨을 하는 것보다 자동으로 하는 게 훨씬 더 상대하기 힘들다. 일단 자동으로, 자동 싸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자동으로 싸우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싸우는지. 자, 흥, 일단 흑랑 탑승을 빼고 보여드릴게요. 탑승을 하면 쓰레기이기 때문에 음, 이렇게 일곱 개만 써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갑니다. 얘가 엄청 잘 싸웁니다.
자, 공략에 이런 거 보여드리는 게 웃기긴 한데 되게 잘 싸워요, 자동이. 과하다 싶을 정도로 잘 싸웁니다. 그러니까 지 혼자 엄청 큰, <laughs> 엄청 콤보를 다 우겨놓고 씁니다. 투력은 비슷하게 맞춰서 하고 있는 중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자동 사냥도 꽤 좋아요. 자동 싸움이라고 해야 되나요? 자동 전투. 근접 캐릭 치고 사실상 도제 같은 클래스보다 도리어 더 자동 싸움이 좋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술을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렇게 첫 번째 스킬은 어, 신수걸음, 두 번째는 지려밟기, 세 번째는 병력장, 네 번째는 공간벼락, 다섯 번째는 밀려오는 파도, 여섯 번째는 또 병력장, 일곱 번째는 사자후, 그리고 마지막은 힐이나 뭐 타는 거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자동 전투도 히, 자동 전투 하실 때는 힐이나 흥랑 탑승을 빼, 빼셔야 되겠죠. 물론 고투력 같은 경우는 흠랑 탑승을 껴야 되겠지만은. 자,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이 지려밟기의 판정이 안 좋아요. 그래서 지려밟기를 좀 제대로 맞추는, 네, 이번 패치에 지려밟기가 슈화가 되긴 했는데 생각보다 판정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요 스킬이. 요게 판정이 생각보다 경직 잘 안 걸려서 그 이후에 코, command를 잘 넣는 연습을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신수걸음 같은 경우도 삼 단 이후에 바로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요로 연습, 신수걸음으로 따라가서 경직을 거는 거, 그리고 뭐 신수걸음으로 따라가는데 좀 더 멀면은 점멸을 써서 이렇게, 이렇게 거는 거, 요 본인 좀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흑랑 탑승 같은 경우는 사막에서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효과를 발휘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토벌 스킬 트리 알려드릴 건데, 토벌은 간단합니다. 요렇게 병력장, 그리고 지려밟기, 공간벼락, 밀려오는 파도, 사자후까지 다섯 개 사용하시면 돼요. 토벌이나 보스, 뭐 월드보스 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다 해결됩니다. 요 스킬에서 다 돌아가기 때문에 해결되는데, 어, 저는 별고님 따라서 했는데 안 돼요 하시는 분들 스킬 레벨이 낮아서 그래요. 스킬 레벨을 보시면은 뭐 쿨 타임 감소라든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네, 쿨 타임 감소나 그런 부분들이 아마 안 돼 있어서 그럴 거기 때문에 삼 렙이나 사 렙 이후부터는 이렇게만 사용하셔도 충분하다는 거 알려드리고, 자, 계열인데요.
레드 아르 벨벳님 삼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계열은 삼 개월 사용된 그냥 그대로 따라하세요. R은 맨 마지막에 맞출 거고요. 우선은 병력장 라브리프, 지려밟기 R 맨 마지막에 맞추세요. 이거는 공간벼락 아이브, 땅의 벼락 아이브 사냥 스킬이죠. 밀려오는 파도 아이브, 사자후 라브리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라브리프 아이브 맞추시고 삼 개월 때 지려밟기 맞추시면 되겠죠. 네. 자, 일단 사냥, 그리고 또 이렇게 피브이피 스킬 트리 콤보, 그리고 어, 보스 잡고 하는 거 다 알려드렸는데, 음, 일단은 우선 지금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부분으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우선 뭐 사냥 속도도 빠르고, 네, 사냥 속도도 좀 빠르고, 어, 뭐 전투할 때 속도감이, 속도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예전에는 없었던 속도감도 생겨가지고 속도감도 좋아진 것 같은데 과연 딜 부분이 그렇게 잘 나올지에 대한 거는 아직 미지수인 것 같습니다. 미지수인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좀 냉정하게 말씀드려가지고 무과금이나 소과금 하시는 분들 기준으로 이거 하면 성수가 감당이 될까요? 성수가 감당이 될지 모르겠어요. 자, 우선은 기본적인 부분 다 알려드렸고, 어, 아마 다음 티어 정리할 때 이 낭랑의 딜적인 부분이라든가 지금부터 생기는 변수를 포함해서 티어, 다음 티어 정리할 때 이 낭랑에 대한 부분은 한 번 더 언급할 거기 때문에 이 추후에 낭랑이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티어 정리를 꼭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낭랑 나름 공략이라는 공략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계정 빌려주신 포요 형님 우리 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